오늘 좀 작업을 한 게 있어요. 그 이제 뭐냐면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그 이제 POE 닌자에 기반해 가지고 이제 시세표를, 시신 시세표를 이렇게 이제 만들었는데, 기본적으로 우리가 닌자 사이트에 보면 여기 이제 시신 탭에 오면은 이제 카테고리 쪽에 오면은 여기 볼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어찌 됐건 간에 영어로 되어 있어서 뭐 대충 요런 거는 뭐, 뭐 대충 뭐 알아먹을 수는 있지만, 뭐 어찌 됐건 전반적으로 이게 다 영어로 되어 있는 이 과정이, 이 과정을 우리가 다시 뭔가 한글로 번역해서 이해하는 게 조금 그래도 번거롭잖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작업을 방송 키기 전에 한 게, 여기 POE 닌자에 있는 요 시세표 있죠? 요거 기반해가지고 이걸 다 번역 작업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신을 내가 만약에 좀 줍는데 보관함이 부족하다 이러면은 이제 요 차트를 좀 참고하셔가지고 가격이 좀 비싼 것들 있죠? 요런, 요런 거 비싼 것들 위주로 주워가지고 판매를 해도 뭐 괜찮은 방법이겠죠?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이게 가격이 조금 달라요. 그 실제 거래할 때는 이게 어찌됐건 허위 매물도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 허위 매물이라고 하는 게 이제 픽싱 프라이스라고 해가지고 그 요런, 요런 가격을, 가격을 딱 그 고정시켜 놓게 하는 수단으로 허위 매물들을 많이 올려놓거든요. 저렴한 가격으로 허위 매물들을 올려놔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거래소에서 이 POE 닌자, 닌자 여기에 이제 시세에 영향을 이제 뭐 준다고 하는데, 아무튼 그래서 조금 더 비쌀 수도 있고 합니다. 중요한 거는 최소, 최소 여기에 있는 금액, 금액대보다 가격이 나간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오늘자, 그러니까 십오 일이죠, 오늘. 사월 십오 일자 기준으로 여기 이제 작업을 해놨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신을 내가 좀 파밍을 하고 싶은데 너무 힘들다, 가격 체크도 좀 너무 어렵고, 그러면은 대충 여기에서 뭐 이렇게 컨트롤 C 눌러가지고 이게 이제 뭐 이렇게 검색을 이런 것도 좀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시신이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. 그러면 혹시라도, 혹시라도 내가 지금 비싼 걸 가지고 있나? 이렇게 좀 검색을 할 때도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로우를 여기 이제 셀 선택하셔가지고 컨트롤 C 아마 이렇게 이제 컨트롤 F 누르면은 여기 이제 바로 이렇게 나올 거거든요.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있죠? 이런 식으로 컨트롤 F, 컨트롤 V 이런 식으로 내가 보관함에 가지고 있는 거. 물론 요것도, 요것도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있잖아요. 웰시엑자일을 활용하면 뭐 검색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거는 요게 이제 그게 모르니까, 모르니까 어, 요거까지 해놓을까? 이게 일부러 제가 오늘 요거 번역 작업을 해놨는데, 이제 웰시엑자일이랑 같이 사용한다 치면은 영어 원문도 좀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하네요. 뭐 이런 식으로 그 좀 보시기 편하게 좀 이렇게 해놨으니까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이제 보면은 속성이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. 근데 이게 그 제가 닌자에 있는 데이터를 그냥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여기에 보면은, 여기도 보면 지금 똑같은 속성이 가격이 다르죠? 이게 왜 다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좀 나뉘어져요. 그래서 이제 이게 같이 한 번에 처리하다 보니까 이렇게 나온 건데, 가격은 적당히 이게 만약에 뭐야 추가 제작이 뭐 삼백 화도 있고 이백 화도 있네. 근데 뭐 두 개 중에 뭐가 맞는 거야? 내가 데이터를 뭐 이렇게 부정확하게 해놨어. 이게 이렇게 생각하지는 마시고 그냥 닌자에 기반한 데이터를 한글화 시켜서 보시기 좀 편하게 작업을 해놓은 거다 정도로 생각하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되게 이제 여기 밑에 보면은 요런 거 있잖아요. 요런 거, 요런 거는 여기 이제 밑에 여기까지 뭐 있는데, 여기 이런 거는 리그 초반에 있었던 뭐 그 뭐랄까 지금은 삭제된 이제 드랍되지 않는 효과들도 좀 덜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적당히 무시하시고 여기 상단에서 뭐 이제 적어도 이십 카 이상 있죠? 이십 카 이상에 해당하는 시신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시고 이제 파밍을 좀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